안녕하세요. 하루명상앱 대표 김병전입니다. 우선 지난 한 해 보내주신 관심과 사랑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하루명상의 목표는 명상문화 확산을 통해 우리 국민 모두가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에 저희는 지난해부터 과감하게 하루명상 앱을 전면 무료로 전환한 바 있습니다. 솔직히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지나고 보니 정말 잘한 결정이었습니다. 지난해 하루팀은 다양한 학교, 단체, 그리고 기업들을 고객으로 모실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특히 저희가 개발한 중동고등학교 하루 3분 명상 프로그램은 교육부 학교폭력 예방 선도학교 우수 사례로 선정되었고 주요 언론에도 소개되어 매우 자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올해는 각계각층의 전문가들, 기업, 단체들과의 협력을 더욱 강화할 예정입니다. 특히 초, 중, 고등학교를 비롯하여 소방, 경찰서, 군대 등 명상이 필요한 곳에 마음챙김 명상을 알리고 사회와 더불어 성장하면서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간 주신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과학 기반의 마음챙김 명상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반기 중에는 앱을 통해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명상 로드맵이 새롭게 제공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또한 현대인들에게 필요한 수준 높은 신규 콘텐츠도 계속해서 개발해 나갈 것입니다. 또한 하루명상의 웰니스센터인 고싱가의 숲에 더욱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설해서 하루 가족분들을 현장에서도 더 자주 뵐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현재 매주 월요일 저녁에는 태극권 수업이 진행되고 있고 매주 목요일 저녁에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하루명상 목요클럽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태극권은 3자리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알고 있으니 신청 서두르시고요. 명상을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 퇴근하면 누워서 TV나 폰만 보게 된다면 우선 월요일, 목요일 고싱가의 숲으로 오시면 됩니다. 명상이란 새로운 행복을 쫓는 것이 아니라 원래부터 우리에게 있는 본연의 행복을 되찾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가치를 담아 저희 하루명상팀은 대한민국 국민의 30%가 명상을 하는 그날까지 따스하고 훈훈한 미소의 느낌으로 항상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